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에 대해서 어제자 강한 상한가 이후 오늘 갭을 띄우고 주가가 반등했지만 결국에는 윗꼬리 달고 주가가 빠지면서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대응 방법과 전망이 어떤지를 토대로 어떤 재료를 통해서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는지를 토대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주가가 반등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고 가셔야 될 것 같은데, 이 에이치디 현대에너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태양광 에너지의 핵심 수혜 종목입니다. 지금 최근에 이 미국이 대중 관세 폭탄을 팔월부터 시작하면서 태양광 섹터 전체적인 종목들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하고 있는데, 그 상승을 지금 가장 먼저 이끌어주고 있는 이 대장주가 에이치디 현대에너지 솔루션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지만 최근에 이 에이아이 산업 발달을 통해서 전기, 전력에 대한 수요가 급속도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력에 대한 수요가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구리에 대한 가격 역시 증가를 했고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게 된다면 결국에 이 전력 설비가 아니라 최종적으로는 이 전력 생산, 원전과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수급이 몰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렇게 확실한 모멘텀이 있는 상태에서 미국에서 중국에 대한 관세 폭탄을 팔월부터 매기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 국내 태양광 에너지에 대한 수혜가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강하게 반등을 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앞으로도 이 원전뿐만 아니라 신재생 에너지에서는 태양광 에너지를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직까지 반등을 하지 않은 저점 라인대에 있는 상승 초입기 종목들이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저점 가격, 이 눌림 가격대에서 매수만 잘해서 모아간다면 앞으로 이 전력 섹터 못지않게 주가가 상승을 해주면서 지수를 이끌어가고 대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태양광 에너지의 일 등주, 지금 대장주인 에이치디 현대에너지솔루션은 끝까지 지켜봐야 되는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주가가 윗꼬리를 달았지만 거래 대금이 아직까지 크게 들어와 있는 상태이고 주가가 이 삼만 이천 원 위에서 마무리가 결국에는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도 추가적인 상승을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태양광 에너지 섹터뿐만 아니라 시장 전체적인 수급에 대해서 매일같이 체크하기 어렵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켜고 여덟 시 반부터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에이치디 에너지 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유튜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들과 스윙 종목에 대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 이만 사천 원대에서 매수를 해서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알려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들어왔던 수급이 이탈이 될 때까지는 책임지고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HD에너지솔루션 대응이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에이치디라고 여러분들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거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들에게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매일같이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들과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잡아갈 수 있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오늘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로 알려드렸던 종목 노브랜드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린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지금 문자 발송 시간 보시게 된다면 오월 이십사일 오늘자 장전인 여덟 시 사십 분에 제가 문자 주셨던 이백팔십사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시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오늘 노브랜드 어제 상한가 이후에 주가가 떨어진 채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장중에 시가 대비 고점까지 주가가 삼십칠 퍼센트 넘게 올랐다는 게 눈으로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수 이후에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을 할 수 있는 확실한 종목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매 물량에 이 호가에 대한 변화도 절대 없을 거고요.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아홉 시부터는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했던 종목들, 이 종목들에 대해서 매도 타점까지 모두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단타 종목들 찾아내는 방법들과 매수 매도 타점들 어떻게 확인을 하셔야 되는지 기법들에 대해서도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단타 매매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단순히 수익뿐만 아니라 이 기법들과 종목들을 어떻게 찾아야 되는지도 여러분들이 모두 배워 가실 수 있으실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단타 대응은 어렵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잡아갈 수 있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스윙 종목 보시게 된다면 지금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을 진행하고 있는 이 정황에 대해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지금 가격대 밑으로 빠질 가능성이 상당히 적다는 거고요. 지금 이렇게 매집이 진행되고 있는 가격이 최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그리고 재료 역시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에이치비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지금 국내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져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이 독점에 대한 기사가 나오기 시작한다면 주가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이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본격적인 이 반도체 시장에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실한 재료들을 토대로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본격적인 재료가 노출이 되었을 때 수급을 강하게 끌고 와줄 만한 핵심적인 이력까지 있는 상태라는 겁니다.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 지금 저점에서 수급까지 들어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최근에 단타 종목들, 스윙 종목들, 매수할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단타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확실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 제가 직접 챙겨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계좌에 직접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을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도 제가 단순히 이렇게 말로만 드리면 절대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